네, 안녕하세요. 제2회 대한민국 연극제 홍보팀이 뽑은 훈남 배우 서지웅입니다. <laughs> 네. 네, 사랑꽃은 뮤지컬이고요. 양옆길 18번지를 중심으로 세 가지의 사랑에 대해 풀어가는 옴니버스 형식의 뮤지컬입니다. 제2회 대한민국 연극제 올해 대구에서 열립니다. 여러분 많이 찾아주시고 훈남 배우 보러 오세요. 대한민국 연극제 화이팅! 네, 안녕하세요. 대한민국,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제2회 꼭 넣어야 되죠. 안녕하세요. 제2회 양옆길 18번지를 중심으로 세 가지의 사랑에 대해 풀어나가는 옴니버스 형식의 뮤지컬입니다.